창세기 20장 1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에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래를 자기 누이라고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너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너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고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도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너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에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너가 살려니와 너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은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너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너가 나와 내 나라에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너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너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므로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 이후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고 하라. 이것이 그대에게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너 앞에 있으니 너가 보이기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온 천계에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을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 가리하게 하였노니 너 일이 다 해결되었으니라. 아멘.
한 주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12월 잘 마무리해가고 있으십니까? 저는 어제 그리고 오늘 우리 임원단이랑 함께 좋은 곳에서 더 좋은 시간들 보내면서 한 해를 마무리해보는 시간 가지고 또 좋은 마음을 가지고 또 좋은 추억들 많이 가지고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저도 아마 2019년도 여러분들과 설교로 만나는 오늘 마지막 시간이 아닐까 생각해 보는데 이야기 하나 꺼내면서 설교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천재 화가라고 불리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어느 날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누가 밖에서 문을 두드립니다. 문을 열고 나가보니 이웃집 사람이 자기 집 수도 파이프가 고장났다고 자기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림을 그리던 중이었고 이제 그림을 조금만 더 그리면 정말 위대한 작품이 탄생할지도 모르는 그 상황에 이 이웃의 요청을 버릴 수가 없어서 모른 척할 수 없어서 일을 중단하고 이웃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수도를 다 고쳐주고 나서 다시 돌아왔는데 다빈치는 그 그림을 더 이상 완성할 수가 없었습니다. 수도 작업을 도와주느라고 손의 감각이 무뎌졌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해서 손의 감각이 돌아오지 않아서 끝내 그 그림을 완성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 작품이 바로 지금까지도 미완성으로 남아있는 동방박사의 경배라는 작품입니다. 그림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보아도 아직 다 완성되어 보이지 않는 작품입니다. 참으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이 이야기처럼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마음 먹은 대로 또 기대한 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장애물이 등장하면서 참으로 잘 가고 있던 길 막아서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우리의 삶이 뒤틀리고 또 어딘가에 갇힌 것처럼 꼼짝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화를 낸다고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일을 꼬이게 한 사람이나 환경을 탓한다고 다시 길이 열릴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바른 길을 찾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창세기는 모세에 의해서 기록되어진 모세오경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오늘 창세기 20장에 굳이 기록하지 않아도 될 사건 하나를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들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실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는 명칭과는 별로 어울리지 않는 아브라함의 실패를 오늘 모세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실패를 어떻게 다루어 가시는지, 아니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삶이, 매일의 삶이 우리의 삶과도 너무나도 닮아 있는데, 이 삶 가운데 우리가 실패하고 또 기대하지 않고 넘어지고 실수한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어떤 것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나아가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겼다. 여기서 말하는 거기서가 어디입니까? 바로 마므레 거하던 아브라함, 19장까지 마므레에 거했던 아브라함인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이후에 네게브라는 지역을 거쳐서 그랄이라는 곳에 거하게 됩니다. 근데 마므레 땅이 어떤 곳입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던 자리, 하나님과 교제했던 그 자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1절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곳, 그곳을 떠나 이방 땅 그랄에 와서 거주하기 시작하면서 아브라함에게 문제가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아브라함의 실패의 시작이 아니었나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예전에 애굽에 내려갔을 때 했던 실수를 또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입니까? 자기의 아내를 누이라고, 동생이라고 거짓말했던 일입니다. 그 일로부터 대략 25년이 지났습니다. 사실 오늘 창세기 20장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의 실수는 첫 번째 실수가 아니라 두 번째 실수입니다. 첫 번째 똑같은 실수를 하고 25년이 지났습니다. 그 25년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가 도우심을 너무나도 깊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직접 나타나 말씀하기도 하셨고, 때로는 전쟁에서 승리하기도 했고, 그의 기도와 간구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 아브라함이 몸소 경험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동안의 경험을 볼 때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신앙의 레벨이 올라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이제는 믿음의 분량이 자라서 뭔가 아브라함이 25년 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 이전과는 다른 뭔가 변화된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어야 하지 않을까? 그러나 실망스럽게도 아브라함은 25년 전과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아내 사라를 동생이라고 거짓말하게 됩니다. 그 거짓말의 결과로 그랄 왕 아비멜렉 앞에 사라가 잡혀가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거짓말을 하고 자신의 안전을 위해 아내를 파는 비겁한 행동을 다시 반복했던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100세 가까운 나이.
그동안 여러 삶의 경험들을 통해서 삶의 연륜도 쌓이고 또 신앙도 쌓여야 했지만 자신에게 어려움이 생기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너무나도 한심하십니까? 영국의 작가 키플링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바보는 불에 댄 손가락을 다시 불 속에 집어넣어 본다. 여러분들, 우리도 불에 댄 손가락, 그 불 속에 다시 손가락을 집어넣는 것 어리석은 일이라고 할 것입니다. 너무나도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그런 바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까? 실수를 반복하고 실패의 자리에 넘어지는 아브라함의 오늘의 모습이 바로 아브라함의 모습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또 다른 아브라함, 곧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라는 사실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시련을 겪으며 많은 경험을 했던 사람도 또다시 실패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멸망을 지켜보고서도 그 불 속으로 다시 뛰어 들어가는 것이 어리석은 우리 삶의 모습과 너무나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내가 경험하는 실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많은 부분들은 사실 새로운 것이 아니라 전에 내가 반복했던 일들을 계속해서 하는 것입니다. 사실 나를 얽매이게 만들고 또 무너뜨리는 죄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습관적인 죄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려운 상황 가운데 빠뜨려 놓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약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과도한 욕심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욕심 때문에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고 죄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권위에 반항하는 태도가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부딪히고 학교에서는 선생님과 또 직장에서는 상사와 부딪히게 됩니다. 위에 있는 권위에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혈질적인 성격 때문에 반복해서 실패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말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말을 함부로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같은 종류의 잘못, 실수들 알지만 우리는 또다시 넘어지고 또다시 실수합니다. 자신에게 특별히 약한 부분이 있다는 것 우리가 인식하고 주의하지 않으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다시 같은 죄를 반복하면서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아브라함의 실패를 본 하나님의 반응, 그 반응이 어땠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너무나도 실망하셨을까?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만나주고 이야기도 해주고 약속의 말씀도 주었는데 어떻게 변화된 모습 하나도 없이 저렇게 살아가고 있을까 하면서 실망하셨을까요?
저는 하나님의 이 반응, 아브라함에게 보이신 이 반응이 참으로 은혜가 됩니다. 마치 부모가 함께 길을 걷던 아이가 넘어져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잘 넘어졌다 웃으면서 박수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부모의 모습처럼 하나님은 친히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회복시키시고 또 아브라함의 편에서 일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 나서서 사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친 사고를 수습하고 계십니다. 오늘 3절 말씀에 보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두 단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 밤에, 그리고 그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는다. 그 밤에, 여러분들 정확하고 신속한 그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현장에, 아픔의 현장에 간섭하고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려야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참으로 홀로 괴로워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날 좀 도와주십시오. 나에게 도움을 주십시오. 참으로 부르짖고 간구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은 인생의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참으로 홀로 외롭게 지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 떠나셨나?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셨나? 그렇게 의심하며 외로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혹 여러분 중에, 우리 중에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자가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정확한 때에, 가장 적절한 때에 아주 빠르게 신속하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까 우리가 또 한 번의 단어, 네가 죽는다. 사라를 범하면 네가 죽는다. 아주 무서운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이 이렇게 들립니다. 내 자녀 건드리면 너 죽는다. 내 백성 건드리면 너 죽는다. 우리 하나님이 여전히 실수하고 약점 많고 참 허물투성이인 아브라함 편에 서서 오히려 아비멜렉을 꾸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놀란 아비멜렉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정당하지 않다 4절과 5절에서 항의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무엇입니까? 제가 잘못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아브라함이 자기 사라를 자기 동생이라고 이야기했고 사라도 자기 오빠라고 했습니다. 그러게 우리는 내 땅에 들어온 사람들, 우리의 전통에 따라서 우리의 습관에 따라서 그냥 잘 대해주고 또 우리에게 찾아온 사람들을 혼인 관계를 통해서 동맹을 맺으려고 했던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런 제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아비멜렉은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비멜렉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 말씀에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사라를 범하는 것은 단순히 아브라함의 아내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범죄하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라의 위기, 하나님의 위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라의 아픔, 하나님의 아픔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라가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임신하여서 그 몸속에 이삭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누구입니까? 마태복음 1장 1절 족보의 이야기를 잠시 한번 살펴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족보 15절에 보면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삭은 약속의 씨, 말씀의 씨앗이었습니다. 그 이삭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했던 할머니 사라를 통해 이삭이 태어났듯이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이기 때문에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였습니다. 행여나 그 약속의 씨앗이 부정하게 될까봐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간섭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라의 아픔은 사라 개인의 아픔만이 아니라 내 아픔이다. 사라를 범하는 것은 사라 본인에게만 아픔을 주고 사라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범죄하는 것이다. 근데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아비멜렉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말씀해 주십니다. 7절 말씀입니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선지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선지자라는 단어가 여기에서 처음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실수를 반복하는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참으로 초라하고 못난 성품을 가진, 변화될 줄 모르는 인격을 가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 그 명칭도 모자라서 이제는 선지자라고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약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하여 기도하면 그때 네가 살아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8절과 16절까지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아비멜렉이 그 사건을 해결해가는 과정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한번 잘 살펴보면 오히려 아비멜렉이 믿음의 조상 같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 같이 보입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심하게 책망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믿음의 조상이지만 자신의 잘못 때문에 이방 사람 아비멜렉에게 책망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에게 혼나고 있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왜 이런 일을 했냐고 묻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은 잘못을 인정할 수가 있는 기회가 지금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우리가 자주 그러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잘못 앞에서 자주 그러는 것처럼 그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오히려 변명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11절과 13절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브라함이 대는 첫 번째 핑계는 이곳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